어, 여기 보시면 어, 주봉이 보이십니다. 산의 내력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예, 잡목으로 우거졌는데 제가 앵글에 담은 것이 예, 이, 이 연화대가 있게 한 주 어, 봉 능선이 되겠습니다. 주봉에서 내려오는 능선이거든요. 어, 능선 어, 어, 하단쯤에 그 저 능이 끝나는, 용이 끝나는 지점에 이렇게 소박한 면적이 있, 있습니다. 아, 이 면적은 대체적으로 어, 대한민국 역사에서 어, 태실지가 장만했던 묘지 또는 또 명당 묘지가 장만했던 그 면적, 태실이 장만했던 면적, 뭐 이 정도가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어, 그곳에 원둘러서 어, 연화, 연화대를 조성하고 어, 연화대 위에 이렇게 법구를 모실 수 있는 예, 이렇게 법구집을 이렇게 조성했습니다. 아, 그때 여기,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예, 고래를 심었다. 이렇게 이, 이 고래는 예, 예, 땅을 파서 어, 자, 자연 통풍을 하기도 하고 또 어, 아니면은 이제 고정틀을 이용해서 통풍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예, 다비에서. 그럼 이런 점은 예, 있었던 겁니다. 이런 고래는, 고래는 또 반드시 필요하고요. 불 조절해야지 되고 또 어, 공기가 어, 들어가지 않으면 다비가 안 되기 때문에 예, 그, 예, 고래가 예, 반드시 필요하고 이곳에서도 고래는 이렇게 심어졌다는 말씀드리고요. 예, 다만 예, 법구를 모시는 예, 정침, 예, 정침시설이 서두 동족으로 되어 있다. 부처님이 누워 계시는, 와불이 누워 계시는 그런 형태, 부처님을 모시는 그런 형태의 그 공식에 따라서 어, 정침지를 정했다. 여기 제가 어, 금방 내 용의 내력을 말씀드렸는데 북좌, 북두, 남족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부처님이 그렇게 누워 계시질 않았기 때문에 앉아 계실 때는, 좌불일 때는 그렇게 계신다든가 아니면 입불일 때 서 계실 때는 그렇게 계시는데 누워 계실 때는 반드시 이렇게 누워 계시, 계셨기 때문에 그렇게 조성했구나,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그, 그, 이 우리 법체 고승은 고승이 곧 부처님이기 때문에 부처님 법에 따라 조성한 그 큰 뜻을 알 수 있겠습니다. 어, 통풍구는 그렇게 서두 남족 어, 이렇게 두 개의 통풍구를 이용해서 어, 다비를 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어, 깊이는 제가 서 있으면서 어, 가슴 높이 예, 깊이가 그렇습니다. 어, 저는 실무자이기 때문에 마음으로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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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을 실측을 하지 않아도, 자를 가지고 실측을 하지 않아도 마음으로 저장을 합니다. 마음으로 저장을 하던 습관도 있고요. 또 관심이 워낙 많기 때문에 마음속에 다 저장됩니다. 그러나 다른 분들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어서 제가 이 부분을 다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어, 그러면 어, 밖으로 나가서 어, 고래가 어, 어떻게 에, 내고래와 외고래가 어떻게 에, 되어 있는지 한번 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지금은 에, 내고래 보셨고요. 어, 여기 보시면 어, 외고래입니다. 어, 지금은 조금은 소실되었지만 이렇게 외고래, 에, 외부에서 어, 공기를 유입시킬 수 있는 외고래고요. 네. 이렇게 외고래고요. 이렇게 이, 이 부분이 어, 연화대고요. 어, 연화좌, 연화대 어, 원으로 되어 있고요. 어, 대한민국 연화대는 대부분 원입니다. 어, 연꽃이 원인 것처럼 어, 연꽃은 방이 아니라 원이기 때문에 그랬고요. 예, 연화대를 원 둘러서 어, 이렇게 원담을 에, 설치했습니다. 이게 담이 높지는 않습니다. 어, 한 칠십 센티미터 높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원담을 둘렀습니다. 원담은 이, 이 터에, 터가 가지고 있는 면적만큼 둘렀습니다. 이, 이 부분도 매우 소박하게 원담을 둘렀고, 이렇게 원담을 둘렀습니다. 이렇게 원담을 둘렀고요. 어, 이렇게 내부 구조, 외부 구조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